자가연골 이식술에 코끝 연골 묶어가며 예쁜 코끝 모양을 만들더라도 그 위를 덮은 피부 연조직이 두껍다면 겉으로 보이는 것은 그냥 복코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로미예요. 몸짱 연예인의 대명사인 권상우나 김종국 같은 몸이 되려면 근육을 만드는 것에서 끝나면 안 돼요. 체지방을 줄여서 살 속에 파묻혀 있던 근육이 겉으로 보이게 만들어줘야 하죠. 체지방은 그대로 두고 근육량만 늘려가면 스쿼트 200kg 들고 벤치프레스 150kg 해봐야 힘세고 뚱뚱한 스모 선수가 되는 거예요. 코끝 성형에 성공하려면 두 가지를 충족시켜줘야 해요. 콧날개 연골의 위치와 방향, 모양이 좋아야 하고 그 위를 덮는 코끝 피부 연조직이 얇고 부드러워서 콧날개 연골의 모양이 겉으로 잘 드러나야 하죠. 그럼 복코의 원인도 두 가지에서 찾아야겠죠? 연골을 덮는 연조직이 두껍거나 콧날개 연골이 너무 크거나 혹은 둘 다겠죠? 서양인의 경우에는 콧날개 연골이 크고 단단하기 때문에 복코의 원인이 연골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동양인의 경우 콧날개 연골이 작고 약한 데다가 비중격 연골까지 작고 짧아서 연골의 모양이 코끝 피부 연조직에 의해 가려지는 경우가 흔하죠. 2014년 대한미용성형외과 학회지에 실렸던 논문 중 한국인의 복코 성형에 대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복코 성형을 했던 163명 환자를 가지고 통계를 내보니 4분의 1에 해당하는 41명만이 연골로 인한 복코였고 나머지 75%는 피부 연조직의 문제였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커다란 콧날개 연골로 인한 복코는 정면에서도 코끝의 경계가 명확하게 보여요. 수술 중 시야에서는 크고 단단한 콧날개 연골이 관찰되는데요. 콧날개 연골 일부를 잘라내고 가운데로 모아서 묶어줌으로써 코끝 폭이 손쉽게 해결되죠. 코끝 연골 묶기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경우예요. 이러한 코 유형은 일단 수술만 하게 되면 결과가 보장되는 코라서 수술을 강력하게 권해드리죠. 그러나 복코로 고민하는 분들 대부분은 피부 연조직이 원인이에요. 연골의 경계가 보이지 않고 크고 뚱뚱한 느낌이죠. 콧날개 연골을 덮고 있는 피부 연조직은 피부와 지방, 섬유조직, 근막으로 이루어져요. 그 중에서 콧날개 연골 바로 위를 덮고 있는 근막은 연골막 위를 따라 박리하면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닥터로미는 이 근막을 중요하게 이용하는데요. 재수술인 환자에서 첫 수술의 잘못된 조작으로 피부 연조직이 울퉁불퉁해진 경우 불규칙한 두께를 보완해주기 위해 사용하거나 코끝에 이식한 자가연골이 비쳐 보일 때 그 위를 덮는 피부 연조직의 보강을 위해 사용해요. 이런 경우 메가덤이라 부르는 기증진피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전 영상에서 밝혔던 것처럼 최소한의 자가조직만을 이용해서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막을 최대한 제거하고 나면 피부 바닥면에 붙어있는 지방도 제거해줘야 돼요. 문제는 이 부분의 성상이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지방이 많은 분과 섬유 조직이 많은 분으로 나눠지죠. 피부 연조직이 주로 지방으로 이루어진 분이에요. 수술 전부터 코끝이 말랑말랑하죠. 눈으로 보기에도 코끝이 동글동글하고 손으로 만져보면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단단한 피부층은 남겨두고 조심조심 지방만 최대한 걷어내면 안전하게 복코를 해결할 수 있어요. 정말 안타깝고 어려운 경우는요, 피부 연조직이 주로 섬유 조직으로 이루어진 분인데요. 크고 뚱뚱한 느낌의 코끝인데 만져보면 피부도 단단해요. 지성 피부에 모공도 넓고 코끝에 피부 트러블이 있는 분들이 흔하죠. 수술 중에 최대한 연조직을 걷어내려 하지만 마치 흉살처럼 단단하고 주변과 엉겨붙어 있어서 깨끗한 분리가 어려워요. 아마도 반복되는 피부 트러블로 코끝 피부 안쪽에 염증이 생겼다 흉살이 생기길 반복하며 이런 형태가 되는 것으로 추측돼요. 피부와 단단하게 붙은 섬유 조직은 무리하게 분리할 경우 피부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모양을 다소 포기하더라도 조심스럽게 제거해야만 해요. 그리고 아무리 최대한 제거하더라도 섬유 조직을 제거한 자리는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시 흉살이 자라는 경우가 흔해요. 이런 분들께서 신세경이나 민효린 사진 가져오시면 그냥 수술하지 마시라고 얘기하는 게 맞아요. 다만 그래도 지금보다 나아지는 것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 보수적으로 수술을 권유해드리는 편이에요. 아무리 자가연골 이식술에 코끝 연골 묶어가며 예쁜 코끝 모양을 만들더라도 그 위를 덮은 피부 연조직이 두껍다면 겉으로 보이는 것은 그냥 크기만 커진 동글고 복스러운 복코예요. 연조직의 성분이 지방인지 섬유조직인지에 따라 코끝 지방 제거로 기대할 수 있는 결과에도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수술 전 성형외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정확한 진단을 내리시고 개선 가능한 목표를 명확히 인지한 채 수술을 고려하셨으면 해요. 이상 닥터로미였습니다.